오늘 이천십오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금요일에는 이천십육 년의 첫 번째 날이 함께 있는 그런 주간입니다. 음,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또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그 주간의 첫날이 오늘입니다. 이천십오 년을 보내면서 직장을 바꾸시는 분들도 있고, 또 오래 살았던 집을 떠나서 이사 가시는 분들도 있고, 또 새로운 삶의 환경으로 자리를 바꾸어서 생활하게 되는 청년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생전 처음 경험해 보는 일들을 이천십육 년에 맞이해야 되는 그런 분들도 옆에 있습니다. 금년 초에 세웠던 여러분의 계획들은 잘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지요? 어, 황급하게 달려오다 보니까 미처 마무리 못하신 분도 혹 있을지 모르겠고, 또 어떤 분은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 이천십육 년 준비하자 그러면서 새로운 다이어리, 또 새로운 분위기에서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 시간과 장소에 부합하는 성경의 한 장소를 찾아보라고 한다면 그곳이 숙곳일 것입니다. 이 숙곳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데 라암셋에서 출발해서 처음으로 수경하던 곳, 그러니까 텐트를 치고 잠을 자던 곳이 숙곳이라고 합니다. 이집트의 홍해 북쪽 끝자락에 있는 지명인데, 사진으로 보니까 뭐 도시가 형성된 것은 아니고 널찍한 광야처럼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두막집이라고 하는 뜻이고 이집트어로는 트고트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이 히브리어로 넘어오면서 숙고트라는 발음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인도하에 출애굽을 해서 처음으로 진을 친 이곳, 그리고 거기서 동남쪽으로 조금 더 진행을 하면 수르 광야를 들어가는 초입에 에담이라고 하는 또 다른 지명이 하나 더 등장을 합니다. 이 숙곳과 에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애굽에서 하나님의 재앙으로 애굽 사람들의 장자가 다 죽고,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발효되지 않은 딱딱한 무교병과 쓴나물을 먹으면서 쫓겨나듯 그 땅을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에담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하기 전에 처음 장막을 친 곳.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을 쫓아낸 애굽의 바로가 마음을 돌이키지요. 내가 이 사람들을 그냥 내보낼 수 없다. 우리 장자들의 죽은 원한도 풀지 못했는데 하면서 군대가 쫓아옵니다. 그렇게 밖에서는 군대가 쫓아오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자의 거주지 혹은 짐승의 거주지, 사람이 살 수 없는 동네라는 뜻의 에담이라고 이동하기 직전, 그렇게 황급하게 움직이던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면서 살아가라. 왜? 너희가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그러했기 때문에. 그리고 너의 처음 난 것을 나에게 드려라. 왜? 내가 애굽의 장자를 다 죽였기 때문에. 그래서 유월절의 규례와 초태성의 규례를 정해서 전해 주었던 바로 그곳. 정신이 없지요. 뭔 이야기가 저렇게 많은가. 그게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의 분위기입니다. 이천십오 년을 보내고 십육 년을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처럼 숙곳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준비된 이사가 아니라 준비 없이 이사를 했고, 이사하자마자 새로운 법을 따라가야 되고, 뒤에서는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 들어가는 것은 광야지대고, 자, 거기 그들이 처음 진쳤던 숙곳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무엇을 원하고 또 무엇을 우리에게 들려주기를 원하실까요? 우리는 그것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숙곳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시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나타났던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군대의 지휘관으로 찾아오시는 장면이 오늘 숙곳의 이야기입니다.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 그날이 끝난 날에 애굽을 나왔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사백삼십 년이면 그들의 조상들이 살았던 가나안에 대해서 다 잊어버렸을 겁니다. 현존하고 있는 살아계시는 할아버지들 중에 가나안을 살아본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휴전이 되고 칠십 년이 지나가는데 북쪽 땅에서 사셨던 분들 혹시 남아 계십니까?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그 세대가 다 떠나갈 겁니다. 그 전에 통일이 되어지지 않으면 북한 땅 도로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알지 못한 채 이제는 다른 사람 이름으로 다 등기되어진 그 땅을 우리가 들어가야 할 겁니다. 사백삼십 년을 지났다라고 하는 것은 그런 의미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가기는 하는데 그 가나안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모양인지 다 잊어버린 다음 세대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내자가 필요합니다. 더군다나 가나안에 들어가는 길은 숱한 전쟁을 치루어야 하기에 그 전쟁을 이끌어줄 지도자가 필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여호수아와 같은 지도자를 그들에게 세우십니다. 그러나 사람만 세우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제사장과 모세 이외에 내가 이스라엘 직접 진두지휘하겠다. 그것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시면서 그들을 여호와의 군대라고 부르십니다. 근데 고대 근동 사람들에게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잡동사니 족속에 불과합니다. 이 잡것들 하는 표현을 그들의 언어로 바꾸면 히브리입니다. 지금 고유명사가 되어 있지만 고대 역사가 적혀있는 파편들을 이렇게 모아보면 히브리들의 이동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잡동사니 족속들, 노예 생활하다가 근본이 뭔지 모르는 것들이 제 나라 세우겠다고 이동하고 있다. 깔보면서 나온 이야기가 히브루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근데 그것이 고유명사가 되었지요. 고대 근동의 국가들은 이스라엘을 그렇게 평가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이야기하십니까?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애굽 땅에서 나왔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군대에게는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지휘관이 없는 군대는 군대가 아닙니다. 장교가 있던지 부사관이 있던지 하다못해 사병관에도, 사병들 중에도 전시에는 이등병이 일병에게, 일병이 상병에게, 병장이 상, 병장에게, 상병이 병장에게 복종해야 됩니다. 그 명령체계가 흐트러지면 전시에는 즉결 처분해도 괜찮습니다. 그것이 군법이고 군의 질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에서 방금 나온 노예 생활을 막 마친 이들을 향해서 여호와의 군대라고 부르십니다. 어떤 시스템도 조직도 갖추지 못한 그들을 향해서 어디서 그렇게 부르셨다고요? 광야라고 하는 신병교육소에 넣기 직전의 일입니다. 논산훈련소가 아니라 신병교육대가 아니라 광야 훈련소에 이스라엘 백성을 입소시키기 전에 그 관문이 숙곳 혹은 에담이라고 불리우는 곳입니다. 멋진 군사가 된 뒤에 지휘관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멋진 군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지휘관이 필요한 것이고, 하나님은 거기 직접 하나님이 지휘관 되어서 찾아오셨습니다. 광야를 누구보다 잘 알고 가나안을 누구보다 더 잘 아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거기에 적합한 나의 백성, 나의 나라 백성을 만드시려고 하나님이 찾아온 사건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하십니다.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군대로 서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 군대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모양을 가져야 되는지, 어떤 생각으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오합지졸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로 거듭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하기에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지휘관이 되셔서 거기에 가장 적당한 훈련들을 시키고 부여하실 겁니다. 여러분, 지난 한 해 동안 하나님에게서 어떤 훈련을 받으셨습니까? 그리고 새해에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어떤 인생의 훈련을 부여하실 것이라고 기대하고 계십니까? 그 하나님의 훈련 계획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는 여호와의 군대로 거듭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숙곳에 나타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이 무엇인지를 경험하게 해주는 사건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행로를 한번 따라가 보십시오. 홍해를 건너고 마라를 지나고 므리바와 시내산과 다베라와 가데스라고 하는 곳들을 지나갑니다. 그들이 지나간 곳을 지도에다 표시하고 거기서 무슨 사건이 있었는가 한번 옆에다가 옮겨서 말풍선 만들어서 적어보십시오. 물이 써서 못 먹겠다고 모세와 하나님 원망하고, 물 때문에 하나님을 시험하고, 영광 중에 하나님의 계명을 주신데도 불구하고 금송아지 만들고 하나님의 진노를 땄던 상이고 땅이고, 또 이스라엘이 악한 말로 하나님의 진노를 샀던 땅들입니다. 출애굽의 여정을 찾아가다 보면 한결같이 원망과 투덜거림과 불평과 불신앙으로 점철되어 있는 그들의 땅, 그들의 역사가 등장합니다. 하나님이 이 백성 내 백성 삼겠다라고 법을 주시는 그 현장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경의 원어대로 이야기하면 미친 소리를 내면서 뛰어놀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산 위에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있는데 그 음성 듣는 것을 기대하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땅 아래서는 정신 나간 사람처럼 술 취한 사람처럼 그렇게 뛰어놀고 있었다라고 성경은 적고 있습니다. 말의 실수는 얼마나 많은지 시마다 때마다 하나님의 아픈 마음이 계속 느껴지고 있는 것이 출애굽기의 이야기입니다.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하고 물주머니에 물이 떨어졌습니다. 광야를 지나니까 물이 없습니다. 짜증이 나겠지요. 뭔가 새로운 걸 줄 줄 알았는데 가진 게 없습니다. 불평이 나오고, 한 사람의 불평은 두 사람의 불평이 되어지고, 두 사람의 이야기는 가족의 이야기가 되어지고, 가족은 지파의 이야기가 되어지고, 지파들이 모여서 수군수군 하기 시작하니까 민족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도자를 죽일 듯이 잡아먹을 듯이 덤벼들고 있는 모습들이 매 순간마다 등장하는 것이 출애굽기입니다. 근데 바로 그 현장을 보십시오. 그렇게 짜증과 불평과 원망이 가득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들의 잘잘못을 따지기보다 끝까지 그들을 떠나지 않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보입니다. 광야 훈련소, 광야 신병 교육대의 훈련이 다 끝날 때까지 하나님은 그들을 떠나가지 않으셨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그들을 인도하기 위해서, 진두지휘하기 위해서 찾아오신 것만이 아니라 그들 중에 계시면서 그들 중에 임재하셔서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따라다니셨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움직이면 진행하고 멈추면 그것이 하루가 되었건 이틀이 되었건 한 주간이 되었건 한 달이 되었건 십 년이 되었건 거기에 머물러 있도록 순종하는 모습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구름기둥과 불기둥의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원망과 불평과 짜증으로 가득 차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훈련소에서 여호와의 군대로 훈련시키시면서 순종의 자세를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이동하고 명령에 따라서 머물 줄 아는 순종하는 군대를 양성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오합지졸 히브리인에서 여호와의 군대가 되기까지 하나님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이천십오 년을 보내면서 내 모습을 보니까 그렇습니다. 때로 하나님 앞에 투정 부리기도 하고 이해되지 않아서 갸우뚱하기도 하고 어느 때는 기도라 해도 이게 응답이 맞는지 궁금해서 새벽 기도에 며칠을 엎드렸던 때도 있습니다. 알고 보면 하나님은 그분의 계획을 다 갖고 계시는데 내가 보지 못한 거지요. 내가 알지 못하고 내가 이해되지 않으니까 투정 부리고 투덜거리고 있었던 것이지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지 못한 일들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여전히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 가운데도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나와 지금도 함께 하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심을 믿으면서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키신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 지금도 여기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숙곳으로 돌아가서 한번 보십시오. 그것이 어디입니까? 성지순례를 당장 떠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지도에서 우리가 본다고 무엇이 보이는 것은 아니지만 십삼 장 이후의 이야기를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들이 경험했던 시간들을 한번 따라가 보십시오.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이 오늘 마지막 본문이라면 십사 장을 읽어보십시오. 거기는 역사적인 사건이 하나 등장을 합니다. 숙곳을 떠나서 홍해 앞에 이르렀을 때에 바로의 마음이 바뀝니다. 우리가 어째서 이스라엘을 내보냈는가 분노하면서 병거를 소집하고 군대를 소집하고 이스라엘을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출애굽기 십사 장 십 절에 가니까 이스라엘이 눈으로 볼 수 있을 만한 거리까지 쫓아옵니다. 뒤에는 군대가 쫓아오고 있고 출애굽에서 아직 진열도 갖추지 못했는데 정신이 없는데 그들에게 법이 선포되어지고 그들이 에담을 지나서 홍해를 지나서 지금 광야로 들어가야 되는 그 시간 거기 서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손을 내밀어 바다 위로 뻗치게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바다를 가르시고 홍해를 지나가게 하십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지나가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렸을까요? 옛날 십계 영화 보셨습니까? 젊은 분들은 보기 힘든 옛날 오래된 영화인데 그 십계 영화 속에서 홍해 건너는 시간이 얼마나 걸렸나요? 영화 속에서 하도 빨리 건너가가지고 이, 삼 분 걸렸습니다. 그래서 홍해 그렇게 빨리 건널 줄 아는데 신학자들이 추정한 시간에 의하면 최소한으로 잡아서, 그러니까 최대한이죠. 최대한 빨리 지나간다고 해서 일주일입니다. 군대가 눈에 보일 정도로 뒤에 쫓아와 있는데 일주일 동안 여기를 건너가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정신 없었겠습니까? 휴전선 인근에 우리가 발견한 땅굴만 네 개가 있지요.
그 땅굴로 북한의 특수부대가 내려올 거라고 우리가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 땅굴 앞에마다 정예 사단이 있고요, 예비 사단들이 거기에 밀집해 있습니다. 보통 군대가 아니고 특별한 군대가 전쟁이 나면 그쪽으로 쏟아져 들어오기 때문에 거기를 막아야 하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런 특별한 군대가 아니에요. 특전사도 아니고 공수부대도 아닙니다. 오합지졸들이에요. 수레 끌고 양 끌고 노모를 등에다 업고 그러면서 바다를 건너가야 되니까 최대한이 아니라 뭐 급해서 뒤에 군대가 있으니까 넘어가긴 하지만 일주일 이상 시간이 걸려서 홍해를 건너가고 있을 겁니다. 얼마나 그 마음이 두근두근 하고 있을까요? 자, 그때의 일입니다. 십사 장 십구 절 이하에 이스라엘 진 앞에 있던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진 뒤로 자리를 옮깁니다. 그랬더니 구름 기둥도 따라서 이스라엘 진 뒤로 이동을 합니다. 지금까지 구름 기둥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뜨거운 태양을 가려주던 은혜의 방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구름 기둥은 이스라엘에 앞서서 그 길을 인도해주는 여호와 이레의 표시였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사자가 뒤로 가면서 새로 펼쳐진 구름 기둥은 다릅니다. 애굽을 향해서는 구름과 흑암을, 이스라엘을 향해서는 밤새 밝음이 있도록 도와주는 기적의 도구였습니다. 누구를 위한 기적입니까? 이스라엘을 위해서도 기적이고 애굽을 향해서도 기적입니다. 이스라엘에게는 구름 기둥이 뒤로 이동하면서 낮과 밤에도 바다를 건너도록 만들어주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은혜의 기적입니다. 그러나 동일한 구름 기둥이 애굽 사람들에게는 좌우도 분별하지 못할 만큼 흑암을 만들어내는 진노의 기적이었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 이스라엘을 향하여 위로와 평강을 전해주시는 은혜의 방편입니다. 불신자들의 눈에는 동일한 하나님을 보아도 그저 심판하고 진노하고 판결하시는 모습만 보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눈으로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의 죄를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상징입니다. 이천십오 년 한 해 동안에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직장에서 상사와의 관계가 힘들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원만치 못했던 경험들 혹시 있으셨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않으셨는지요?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 바라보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이 우리를 지켜주고 계시는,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숙곳의 하나님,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은 아직 광야의 역사적인 사건들을 보여주기 직전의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그들 가운데 함께 했다라고 하는 그 사건만으로도 야, 광야에서 하나님이 우리에서 어떤 일 펼치실까 기대되어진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은혜의 사건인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숙곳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이스라엘을 만나신 하나님, 진두지휘하기도 하시고 시마다 때마다 보호와 인도하심을 펼치기도 하시고 위로와 평강을 전해주기도 하시는 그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도 만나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십오 년 한 해를 보내면서 여러 모양으로 다사다난하고 힘들었던 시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떠나지 아니하고 구름기둥으로 불기둥으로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시라면 더불어 분명한 사실은 이후에 남은 나의 모든 생애도, 아니 영원토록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나의 전후 좌우와 미래 모든 삶들을 이끌어 주실 줄 알고 책임져 주실 줄 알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이천십오 년을 이끄셨던 그 하나님이, 나의 전 생애를 이끌어 주실 그 하나님께서 나의 생애를 더 아름답게 인도해 주실 줄 알고 이천십오 년의 마지막 주간을, 그리고 이천십육 년의 첫날을 맞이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